안녕하세요. 주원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한농화성 장중브리핑입니다. 금일 만 칠천이백 원 십이 점 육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에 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농화성의 경우에는 긴 수렴에서 결국은 방향을 위로 잡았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결국은 이제 위로 방향을 잡고 큰 폭의 상승 흐름을 만들어갈 준비가 돼 있다라고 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신증권 현재 상승 일 단계로 한농화성 파악을 하고 있고요. 바닥권에서 지금 조정 이후에 새로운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일 전보다는 구 점 일팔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어, 기관의 매수, 외국인, 외국계는 어, 매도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 삼만 이천 주 매수를 하고 있고 일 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 소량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 누적으로는 개인의 집중 매수, 외국인의 집중 매도가 이어진 상황입니다. 어, 기나긴 수렴에서 결국은 고개를 들고 있고 큰 폭의 상승 이후에 조정을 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공매도 현황입니다. 공매도 사 점 사 퍼센트가 나왔고 대차는 크게 해당이 없고요. 프로그램 이십팔만 주가 육 개월 누적으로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한농화성 월봉 차트입니다. 한농화성은 바닥권에서부터 천천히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고, 우리가 이제 이 차 상승의 피크라고도 볼 수 있지만 다음 상승 흐름을 또 한번 이어가면서 이 차 상승의 피크를 만들어갈 가능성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지금 구간에서 수렴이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고요. 또 한 번의 수렴 이후에 방향을 전고점을 넘기면서 상승으로 잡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게 추세 때 하단은 일단은, 어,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구간, 저점을 깰 때는 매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할 때는 손실이 크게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점을 깨느냐 지키고 올라가느냐 여기에서, 어, 한번 베팅을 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이렇게 이제 고점을 넘어서게 될 때는 결국은 어, 상승으로 가는구나. 결국 이제 반등까지는 상승을 이어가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지금 반등을 넘어서 저항선 상단에 부딪혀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조정이 이어진다라기보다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도 재상승을 만들어가면서 두 번째 어, 저항대를 또 넘긴 흐름까지 상승을 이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혹은 지금 이런 식으로 조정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고점을 돌파하는 게 일단은 최우선인데, 어, 이렇게 이제 급등급락이 이어지는 종목들은 참 부담스럽습니다. 안전하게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어, 그런 흐름이 가장 딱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어, 매도 포인트에서 매도가 발생을 하고 있고, 지금 조정 이후에 재상승을 만들어가는 흐름을 기다려야 되는 어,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고, 요렇게 수렴이 만들어지면서 급등락이 반복이 되는 종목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이어간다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어, 부담스러운 구간일 수밖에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듯 우리가 피크 이후에 연장 하락이 또 전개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고점을 완전히 넘어서긴 했지만 어, 그 흐름을 완전하게 만들어내지 못하고 무너지게 되면 상당히 피곤하기 때문에 지금 반등치에 도달한 구간에서 조정을 어떻게 가져가느냐를 지켜볼 필요가 있고, 조정이 마무리되는 과정에서 전고점을 넘긴 흐름이 나왔을 때가 그때가 다시 매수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일봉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게 바로 이런 수렴이고 또 조정이 끝나는 구간, 그러면 조정이 끝나는 구간에서 재상승이 결국은 이어질 테고요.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수렴 이후에 반등이 전개되는 어, 과정이고, 전반적으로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어지는 또 반등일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차적으로 우리가 한농화성이 안전하게 상승을 이어가는 구간은 만 칠천팔백육십 원 반등 최고치입니다. 근데 물론 여기를 도달하지 못하고 꺾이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럼 일, 이차전지 섹터의 강력한 상승과 더불어서 어, 한농화성도 지금 반등치를 달성을 해줬고요. 추세대 상단 어, 부근에 정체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수렴의 끝자락에서 결국은 고점을 어, 완전하게 돌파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물론 조정이 좀 나올 수 있지만 그 흐름 이후에 다시 재돌파가 이어질 때는 완전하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목표 흐름입니다. 월봉에서는 지금 구름대 하단 돌파가 이어졌지만 완벽하게 돌파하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주봉의 흐름에서는 구름대를 돌파했다가 다시금 어, 소폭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에서는 완벽하게 어, 정배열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이평선의 모습이고요. 월봉에서는 지금 자, 이평선 몰려있는 구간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주봉에서는 결국은 이제 이십일선 그리고 백이십일선을 완전하게 육십일선을 뚫고 올라서는 상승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일봉에서도 마찬가지 완전한 역배열에서 확실한 정배열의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삼십 분봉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이런 식의 조정이 마무리가 됐고요. 그 과정에서 새로운 상승 흐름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일 차 상승 이후에 이 차 상승이 전개되고 있고 좀 더 조정이 이어질 수 있는 과정. 물론 여기에서 이제 고점을 바로 돌파하면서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도 있을 텐데 반등 달성과 저항선이 일단은 조금 버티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좀 더 이런 수렴이 만들어질 수 있고 그 다음이 결국 여기를 넘기는 상승으로 이어질 텐데 그렇게 되면 지금 일 차 상승에 이어서 이 차 상승, 다음 상승으로도 볼 수 있겠지만 지금 흐름으로는 어, 두 번째 상승 파동을 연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농화성은 일 차 상승에 이어서 이 차 상승의 첫 번째, 이 차 상승의 두 번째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으로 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 분봉의 모습이고 이런 일 차 상승 그리고 이제 이 차 상승이 전개되는 과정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피크가 달성이 된 구간 그리고 조정이 일단은 자, 완벽하게 어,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직 저점을 깨지 않은 그런 상황, 어, 그리고 고점을 또 넘어선 흐름인데 지금 조정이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에서 반등을 달성하는 상승이 나와도 이 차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간을 조금 더 끄는 흐름이 필요하고 그 흐름 이후에 결국은 다시금 어, 연장 상승을 만들면서 고점을 깔끔하게 어, 돌파할 가능성 충분히 어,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긴 흐름으로는 결국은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을 넘기는 상승 흐름까지 어, 전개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농화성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